이 주변 숲이 이상하게 변해가는 것 같아.
허허, 좋지 않구나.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지. 음, 이 작은 친구는 왜인지 낯설지 않아. 그리고 두 개의 영혼을 가진 아이들이라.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조금 이상하긴 해도 착한 친구들이야. 이 친구들이 우릴 구해줬어.
오, 고맙구나. 정말 고마워. 나도 뭔가 보답을 해주고 싶구나. 음, 옳지. 하하, 그럼 시작해볼까?
오.
모두 나와 함께 하자꾸나.
우와, 이게 뭐야? 무슨 일이야? 어, 세상에, 얘들 다 어디서 온 거야?
우와, 저기 봐! 깨어난다!
얘는 뭐야? 너무 귀여워. 와, 엄청 귀엽잖아.
녀석, 자기를 구해준 게 누군지 아나 본데?
<laughs> 이마젠이란다.
나는, 나는 뭐 안 줘?
<laughs> 네 불순한 동기를 알고 있는 거야.
아, 그렇다면 코! 그럼 나는 코 내 거 할래. <laughs>
아, 뭐, 뭐? 꿈도 꾸지 마! 궁금해서 참을 수 없다는 표정을 하고 있건. 좋아, 이 코님이 친절히 설명해주지. 이 녀석은 마음의 전사 이마젠이야. 오염되기 전에 숲의 마음에서부터 태어난 거야. 녀석은 지금 고마움을 느끼고 있어. 천천히 설명할 테니 잘 들으라고. 뜻밖의 동료가 생겼군.
동료라면 나? 클로이?
뭐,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마젠을 말하는 거야. 이마젠!
아, 저기 어, 마물들이야. 큰일 났어.
오염된 숲에서부터 쫓아왔나 보군. 오히려 잘 됐어. 가자. 좋아. 자, 그럼 모두가 헤어질 시간이 온 것 같군.
에스타바니아? 한다. 나 거기 가는 길 알아.
우리가? 너랑? 왜? 거절하지.
나쁜 아이 같지 않은데.
퐁퐁이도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되진 않아.
내가 나쁜 놈이 된 것 같잖아. 왜 다들 눈치채지 못하는 거야?
<laughs> 튕기기는 쿠우는 부끄럼쟁이구나. 어서 가자.
어?
음흠. 아! <laughs> 아유, 몽실몽실 귀여운 엉덩이.
무슨 짓이야?
코코, 한 번만 안아보자. 응? 음. 아이, 한 번만.
어림없지.
어, 뭐야? 거기서!
그 이놈이!
어? 어? 응? 어? 찾았다!
드디어 에스타바니아에 왔다.
비켜!
야!
미안, 돼지야! 미안, 미안!
뭐 임마? 야! 좋아. 그러면 어서 국왕을 만나보자. 도움을 얻어보자고. 가자고.
잠깐! 어딜 함부로 들어가려는 거냐?
국왕에게 중요한 할 얘기가 있어.
뭐? 국왕 폐하를? 하하하하하하!
한시라도 빨리 국왕을 만나야 한다고.
일단 신분증부터 보여줘봐.
급하다는 얘기 못 들었어?
그건 너희들 사정이고
에이, 말이 안 통하는 친구구만.
시민증, 여권, 용병패 중 하나면 된다.
까짓 거 금방 가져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 에이, 예상은 했지만 쉽지 않겠군. 하긴 무턱대고 왕궁에 들여보내줄 리가 없지. 시민증이나 여권 같은 건 가지고 있지 않고 그나마 제비상회 용병패 정도겠군. 아이, 뭐야 그 표정은? 제비상회는 모험가들에게 나누어주는 의뢰소잖아. 용병패를 발급해주기도 한다고.
아, 안 돼! 신분증을 보여줘!
아직 아무 말도 안 했거든? 제비상회 위치를 알려줘. 제비상회!
뭐, 그 정도는 알려줘도 되겠지. 제비상회는 저쪽으로 가다 보면 찾을 수 있을 거다.
채, 나중에 또 만나면 인사라도 하자고.
어, 어서들 와. 그래, 무슨 일이지? 맡기는 쪽 아니면 수행하는 쪽?
수행하는 쪽이야. 용병패를 발급받고 싶어.
음, 이방인한테 일을 맡기기는 좀.
뭐라고? 어째서? 이방인인 게 뭐가 어때서? 이방인이라서 의뢰를 못 맡기겠다니.
모험가들이 말썽을 일으키는 일이 잦아져서 그래.
우리는 그런 질 나쁜 떠돌이들과는 다르다고.
말만 듣고 그걸 어떻게 아나?
아니, 이 도시는 왜 다 이 모양이야?
음, 사정을 잘 모르는 것 같으니 좀 알려.
에이, 그냥 믿어주면 안 돼?
이방인들이 일으키고 있는 사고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네. 그럼 준비되면 다시 한번 말 걸어주겠나.
치.
오, 이 정도면 충분하겠군.
자, 빨리빨리 시작하자고.
어디 보자, 그럼. <laughs>
에? 고작 편지 배달이라고?
고작이라니? 의뢰를 가려서 받을 처지인가?
음, 편지 배달이라고 했지?
무슨 일이시죠? 으, 일손이 부족하긴 한가 보군요. 요즘 이방인들 때문에 쉴 틈이 없답니다. 경비병! 경비병! 큰일 났어요! 어, 진정하세요! 모험가들 때문이에요! 광장에서 시비를 걸며 싸우고 있어요! 이런 사고뭉치들 같으니! 어? 당장 멈추세요!
넌 뭐야? 훼방꾼이 왜 이렇게 많아?
하하, 무슨 상관이에요? 어차피 게임일 뿐인데.
아, 맞아요. 신경 끄고 어서 파티장이나 정해요.
자꾸 무시하면 무력으로 제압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돌발 상황 발생인가?
저 녀석들 겁이 없는 건가? 우리도 싸움을 말리자.
어, 위험합니다. 뒤로 물러나세요.
어라? 저 사람도 플레이어 같은데?
우리랑 겨뤄보고 싶은가 봐요. 그럼 상대해 줄까요?
뭐야? 이 녀석 왜 이렇게 센 거야?
아, 일단 도망쳐요. 어서 빠지자고요.
이거 신세를 졌군요.
에? 대체 뭐야, 저 녀석들은?
자신들을 플레이어라고 말하는 모험가들입니다. 정말 골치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뭐? 플레이어? 그러고 보니...
왜 그러십니까?
어? 아, 아니야. 어서 확인 도장이나 찍어달라고.
어, 알겠습니다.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어.
시골뜨기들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재...
쓸데없는 소리 말고 보상이나 내놓으라고. 이제 의뢰다운 의뢰를 내놔 보시지.
음, 아니지. 그건 안 되지. 마침 산들바람 마을에서 들어온 의뢰가 있는데.
뭐야, 우릴 멀리 보내버릴 속셈은 아니겠지?
<laughs> 이 친구 이렇게 의심이 많아서야.
의뢰 내용은 뭐야?
에, 산들바람 마을에 도착하면 촌장님이 알려줄 걸세.
내용도 모르는 의뢰를 하란 말이야?
싫으면 관두시던가.
이런, 그냥 한번 해본 소리야.
가을 할아범이 있는 곳에서 서쪽으로 더 가면 되네.
산들바람 마을이라. 여기에서 서쪽이라고 했지?
이보게들, 잠깐만 도와주지 않겠나?
어, 가을 할아범? 할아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인고 하니?
그, 큰일이라고!
어라, 너 아직도 여기에 있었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을지 모르겠는걸.
가면을 쓴 사람들이 숲에 수상한 장치를 가져다 놨어. 그 수상한 장치를 처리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린 다른 일로 바쁘다고.
우리 숲을 도와줄 수 없겠나?
에이, 어쩌지?
제발 부탁이야.
그,
근처까지는 데려다 줄 수 있어.
그래? 그럼 빨리 안내해보라고. 이건가? 수상한 장치라는 게?
불길한 기운이 느껴진다고.
음, 한번 파괴해 보겠어? 음? 뭐야, 이렇게 쉽게?
어, 큰일이 일어나는 건 아니겠지?
음, 기운이 점점 흐려지는 게 느껴져.
휴, 다행이다.
에? 뭐라고 했어?
아, 아무튼 다들 돌아가자.
오, 돌아왔구나.
이상한 기운을 내뿜는 장치를 부숴버렸어.
그래, 나도 느껴지는구나. 다들 수고했다.
이제는 산들바람 마을로 가봐야 해.
여기서 서쪽으로 가다가 나무 다리를 건너면 바로 찾을 수 있을 게다.
혹시 촌장이 어디에 사는지...
음, 촌장이라면... 그래, 기억났다.
어, 고마워.
고마웠어. 다음에 또 보자고.
아! 혹시 할멈이 산들바람 마을의 촌장이야?
너희들은...
할멈이 제비상에 의뢰를 요청했다며?
응? 오! 근데 이걸 어쩌나?
뭐라고? 안 돼, 안 돼!
호호호, 알았네, 알았어. 마물들을 처리해주겠나? 얼른 뒤쫓아가 보게나.
어, 저게 그 참한 아가씨? 어? 자, 잠깐, 설마?
어? 와, 그, 그.
으아, 클로이잖아!
어라? 그런데 여긴 무슨 일이세요?
촌장 할멈의 의뢰를 받고 왔을 뿐이야.
음, 그런데 이걸 어쩌나?
어, 뭐? 아유, 웃기지 마!
좋아, 같은 의뢰라는 거지? 에, 저기 저기, 있잖아요. 이 의뢰는 제가 양보할게요. 대신 코우를 제가 데리고 있는 게 어떨까요?
무슨 소리야? 더 안 좋잖아. 넌 왜 아무 말도 없어? 너 설마? 자, 잠깐!
쭈쭈.
너, 너 어떻게 저런 여자한테?
<laughs> 됐다 됐어. 이제 그만 제비상회로 돌아가자고.
어? 어? 어, 제비상회? 그게 뭐야? 뭐야, 설마 너희끼리만? 치. 아, 클로이도, 클로이도 따라갈래.
절대 안 돼!
코야, 같이 가면 안 돼? 응? 응?
<laughs> 그럼 정말 딱 거기까지만이야. 알았지?
유후! <laughs> 자, 출발! 응? 호호호, 아가씨와 같이 오셨구만 그래.
당연하지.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고.
음, 해결할 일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일까지 잘 처리해준다면.
어? 아이, 그, 그렇다면 마다할 이유가 없지.
호호호, 아이 저 아래 목장 주인을 찾아가 보게나.
아이, 니놈들은 또 뭐냐?
워, 워, 이봐, 진정하라고.
아, 아 그래? <clears throat>
왜 이렇게 화가 나신 거예요?
글쎄, 이방인들이 마구 행패를 부리지 뭐야. 루파카 몇 마리가 도망가 버렸다고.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어? 그걸 왜 네가 결정하는데?
응? 어차피 하려던 거 아니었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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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렇지.
이제야 좀 일이 풀리는 것 같구만. 음. 어, 고마워.
루파카 몇 마리 주워오는 것일 뿐인데 뭘.
방금 전에 겪은 이방인들에 비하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 감사의 의미로 내 농장에서 자란 좋은 물건을 하나 주지.
좋아, 어서 돌아가자고.
나도 나도 클로이도 같이.
살려줘! 마무리다!
뭐, 뭐야? 무슨 일이야?
저쪽에서 들린 소리야.
아무래도 형님이 위험에 처한 것 같네.
형님?
우리 형님의 목소리야.
살려줘!
이런, 아직 늦지 않았어. 가자.
조금 놀랐을 뿐이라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큰일이야. 지하수로에 마물들이 나타났어. 끔찍한 일들이 벌어질 거야.
어떡하죠? 그런 일이 발생했다간...
지하수로의 마물들을 퇴치해줄 수 있겠나?
아, 이거 또 휘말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일을 모른 척할 수는 없어.
클로이는 이곳에서 빠져나오는 마물들을 처리해줘.
역시 우리 코, 멋져!
잠깐, 아까의 전투 좀 다르지 않았어? 아무래도 무기를 점검하는 게 좋겠어. 이럴 줄 알고 준비해놓은 게 있지. 헤헤, 이쿠님께는 다 방법이 있단 말이지. 여기가 에스타바니아 지하수로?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자. 음, 이 느낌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 이, 이 꾸물꾸물한 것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지?
이거 놔! 당장 놓으라고!
네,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아니, 누, 누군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얼른 숨어.
이거 놔! 놓으라고!
<laughs> 이봐 이봐, 아주 살살 정중히 모셔라. 귀한 분을 그리 험하게 다루면 안 되지. <laughs>
니놈들 정체가 뭐야? 에스타바니아 국왕을 납치하고도 무사할 것 같아?
방송하지만 폐하, 폐하의 목숨줄 걱정부터 하시지요. <laughs>
잠깐! 야야, 동작 그만!
뭐야? 어디서 나타난 녀석들이냐?
어, 야, 안 돼! 어라, 어라라?
어째서 아무 반응이 없는 거야?
깡! 개슈!
이런, 뭐 좋아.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
마, 마무리다!
이봐, 괜찮아?
그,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곳을 조사하던 중이야.
그렇군요. 저는
에스타바니아의 국왕, 맞지?
국왕 루슬란이라고 합니다. 어서 왕궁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혼자 돌아갈 수 있어?
그게...
우리가 같이 가줄게.
하지만...
에, 하긴 쉽게 믿을 수는 없겠지. 그럴 거였다면 진작에 손을 쓰지 않았을까?
어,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빨리 선택하는 게 좋을 거야.
그런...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하자고.
자, 잠깐! 그쪽은 너무 이쪽에...
그래? 그럼 어서 앞장서라고.
마물드립니다!
좋아, 맡겨달라고.
잠깐만요.
뭐야, 어서 빨리 가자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 대체 왜 이런 게 있는 거야?
조심해서 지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귀찮게 됐구만.
바닥을 잘 보면서 이동하면
으아, 함정이 또 있잖아.
방법만 알고 있다면 훨씬 빠릅니다. 이 통로는 왕궁으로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
알았어. 그럼 어서 여길 빠져나가자고.
다행히 함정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그래? 그럼 어서 가자고.